모두가 비슷한 수명으로 똑같은 시간을 사는데 왜 어떤 사람은 이리저리 방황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보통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벌 수 있었을까요? 어떤 일이든 최고가 되려면 항상 최고의 경지에 오른 사람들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그들의 성공 비결과 동기사고 방식은 저마다 다르겠지만 모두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어서 평범한 사람들도 배우고 훈련하고 노력하면 할 수 있는 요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은 책 억만장자 시크릿 속에는 전세계 일조 부자 이십 인의 다섯 가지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습관의 힘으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을 본 즉시 실천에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습관, 일찍 일어나기. 일찍 일어나는 건 성공한 기업인들의 가장 흔한 습관입니다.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은 대부분 이를 성공의 주요한 요소로 꼽습니다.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난다고 합니다. 일찍 일어나는 건 왜 중요할까요? 세상이 깨어나는 이른 시간에는 원시적인 기운 같은 게 감돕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조용히 생각에 잠길 수 있고 방해받지 않고 일할 시간이 생깁니다. 다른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시간에 뭔가를 계획하고 일을 진행시킨다는 것은 아주 근사한 기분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건강 유지하는 것인데 건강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삶이 불행해지고 성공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호주의 억만장자 잭 호벤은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이라는 제목의 강연에서 이 사실을 강조하며 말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해요. 당신이 얼마나 부자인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 얼마나 많은 힘을 가졌는지는 상관없지만 건강을 잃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건강을 잘 챙겨야 해요. 명상이나 신체 단련 같은 기술을 일상으로 받아들여 심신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입니다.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은 나이에 상관없이 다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합니다. 그들의 일과 중 운동 시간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노르웨이의 억만장자 페터스토 달레는 매일 아침 아내와 함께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합니다. 세 번째 습관, 은 독서로 책은 지식이 망라된 보물창고입니다. 책은 아무리 많이 읽어도 부족하며 대부분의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은 독서를 성공을 위한 최고의 습관으로 꼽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억만장자 인차오더왕은 후배들에게 딱 하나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무엇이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책을 읽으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특히 일을 올바르게 처리하는 방법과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에 관한 책을 많이 읽으라고요. 인차오더왕이 초등학교에서 열네 살 때까지 문맹이었다는 사실을 상기하면 그는 자신의 읽은 책과 경험을 통해 읽고 쓰는 법은 물론 경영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얻은 독학자라 할 수 있습니다. 독서가 그를 세계 최고의 기업가를 만든 것입니다. 성공한 사업가들은 늘 습관처럼 아침에 일간지나 잡지에 경제 코너를 읽는다는 고정관념을 갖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억만장자가 실제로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좀 더 정교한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독서를 습관으로 만들고 싶다면 체계적인 접근 방법을 정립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읽지 말고 가치 있는 책을 골라 읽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본인의 관심사와 멘토들의 추천에 따라 우선하여 읽어야 할 책의 목록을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습관, 사색. 억만장자들은 하루 중 일정한 시간을 내서 꼭 혼자 생각에 잠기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명상하면서, 어떤 사람은 스포츠 같은 활동에 열중하면서 사색에 빠집니다. 사색은 책이나 대화를 통해 얻은 정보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삶 썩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상하며 이런저런 대책을 준비하게 해줍니다. 업무에 있어서 중대한 실수를 했다면 그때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다르게 할 수는 없었는지 반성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사색은 생각을 정리하고 영감을 얻는 데 탁월한 방법입니다. 억만장자들은 한결같이 사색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 억만장자들은 규율을 엄격하게 잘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높은 기준을 적용합니다. 스포츠와 마찬가지로 사업이란 자기가 해야 하는 일에 꾸준히 전념해야만 원하는 성과가 나옵니다. 그걸 실행하려면 수십 년간 매일같이 단련해야 합니다. 물론 억만장자들이 초인이나 로봇은 아닙니다. 때로는 게으름을 피우고 싶어지기도 하고 놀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과 억만장자들의 차이점은 이럴 때 스스로 느슨해지는 걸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폴란드의 억만장자 미하일 솔로포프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먼저 억지로 싫어하는 일부터 한다고 합니다. 원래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체계적인 사람이 아니라서 체계적으로 행동하도록 자신을 몰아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날마다 제 안에 있는 게으른 뱅이를 설득해야 하는데 그 게으름 뱅이는 계속 이렇게 투덜댑니다. 오늘은 너무 늦게 일어난 것 같아. 바빠서 시간이 없어. 몸이 좋지 않아. 하지만 저는 그런 자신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돼. 너 자신을 속이지 마. 넌 그냥 게으름을 피울하는 것뿐이야. 그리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결단력에 대해 배웠습니다. 보통 사람은 목표 없이 이리저리 전달합니다. 의식적으로 습관을 기르지 않습니다. 반면 억만장자들은 부의 다섯 가지 습관을 모두 열심히 지키며 어떤 상황에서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의 요소들은 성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우리 삶을 책임지고 발전시키는 것은 우리 자신이 보냅니다. 그러니 하루라도 빨리 억만장자들이 날마다 지키는 다섯 가지 좋은 습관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람에 나부끼는 깃발이 아니라 스스로 바람이 되어 보도록 해봅시다. 유튜브 인생과 명언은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